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어떤 소녀, 아주 이쁘장하게 쓴 안경 쓴 소녀를 좋아했었는데요. 10초 이상 그녀 생각을 아니할 수 없더라고요. 자나깨나 앉아서나 그 소녀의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같은 학년이었는데요. 매일 그리고 이런 학생들이 이렇게 가면 집 창문을 통해서 그녀가 지나가는 거를 다 모든 소녀들이, 여학생들이 다 그녀처럼 보이고 그랬던 첫사랑에 정말 열정을 느끼었던 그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것을 보더라도 그녀의 영상이 가득하게 이렇게 눈에 떠올리고 뭐 이런 때를 그녀만이 생각했던 생각이 나요. 자, 이제 그녀를 자성불이라고, 내 자성불이라고 떠올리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때를 만난 것 같아요. 드디어 내 자성불을 옛날에 첫사랑일 때 그 여학생을 생각하듯이 다시 한번 떠올려 아주 그렇게 영상을 아주 생생하게 생각하면서 바로 눈앞에 있듯이 떠올리면서 염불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인도의 그 속담 같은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이 참 재밌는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부처님이 옛날에, 여기서 말하는 부처님은 자성불을 말하는 겁니다. 부처님이 이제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살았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오면 뭐 가르쳐 주기도 하고 부처님이니까 뭐든지 다 알잖아요. 그래서 와서 질문도 하고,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이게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골치 아프구나. 아이고, 혼자 조용히 살아야 되겠다고 히말라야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한동안 히말라야산을 어떻게 올라옵니까? 사람들이 감히. 사람들이 안 오더라도 너무나 행복했어요. 이 부처님이. 그런데 어떤 또 다 도를 깨닫다고 난리치는 어떤 열혈 도반들이, 수행자들이 거기를 올라와가지고 부처님이 히말라야에 계시다 소문이 나니까 또 벌떼처럼 몰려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질문하고 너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궁리하다가 이 부처님이 생각하다가 바다 밑으로 들어갔어요. 바다 밑 깊은 곳에 가서 계셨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어떻게 바닷속에 들어옵니까? 그죠? 근데 그것만 연구하는 사람이 바닷속에 신이 계시다 소문을 듣고 그것만 연구하는 사람이 또 이번에 어떻게 했느냐.
잠수정을 만들었어요. 그 옛날에 벌써 잠수정을 만들어가지고 그 잠수정을 타고 들어가서 또 부처님을 찾아가가지고 질문하고 또 나중에 도를 깨닫게 해달라고 또 트집을 잡고 계속 물어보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소문이 나니까 또 사람들이 벌떼처럼 바닷속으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역시 바닷속도 편안하지 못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처님이 생각하다 못해 사람 마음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등하불명이라고. 바로 마음속에 들어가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도 못 찾는 거야, 자기를. 마음속에 들어가 있으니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는데도 있는지 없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그냥 잘 살고 있더라는 거야. 먹으러 다니고, 이성 만나러 다니고, 재밌게 지나고, 이러느라고. 아니, 안에 부처님이 있는데도 전혀 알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부처님, 자성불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마음속에 그대로 있는데 그 수도 없이 들었죠, 우리는. 그런데 에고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안이비설신의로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이 정보기관으로 들어오는 것 때문에 거기에 마음이 매혹돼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자성불이 있는지 없는지를 전 생각도 못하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미아불타불을 부르거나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자성불을 깨우는 거거든요. 그게 사실은 넓은 취지로 보면 그렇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이 저 바깥에 있는 걸로 우리는 생각하고 관세음보살님은 부르지만 실제로는 관세음보살을 불러도 자기 자성불을 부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피해 다니던 그 바로 부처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님도 보살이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부처님이세요. 근데 이 중생들이, 사람들이 보살을 더 쉽게 가까이 가기 쉬운 존재라고 알기 때문에 그냥 관세음보살이라고 말한 거죠. 관세음 부처님입니다, 원래는. 하여튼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든 나미아불타불을 부르든 상관없이 이렇게 열심히 부르고 그렇게 개념을 잡고 확실히 알고 이렇게 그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첫사랑하는 애인을 만나고 싶어 하듯이 또는 소크라테스를 찾아간 도를 깨닫기 위해서 소크라테스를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선생님 도를 깨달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리 따라와 하더니 강가로 데리고 가더니 어떻게 했다고요? 머리를 쳐박어. 그랬다가 숨을 못 쉬겠으니까 이제 들어 올리려는 걸 약간 들어 올려줬다가 다시 꽉 쳐박아. 그러니까 정말로 숨이 차가지고 죽을 것 같을 때 탁 꺼내면서 여보게 지금 죽을 뻔했었지? 바로 요런 마음으로 염불하게. 그러면 반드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네. 이렇게 좋은 가르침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죽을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우리는 전부 염불할 때 죽을 것 같은 심정으로 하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정말 죽을 것 같이 생각해. 그래서 어떤 사람이 깨달음을 얻거나 해탈을 하거나 뭐 어떤 성취를 어느 정도 성취라도 하는가 하면 중병에 걸렸어. 그래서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젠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가서 뭐 극락왕생 아니면 내가 이 병을 낫거나 또는 뭐 어떤 해탈을 얻거나 하겠지 하고 그냥 목숨을 걸고 한 사람, 그렇게 염불한 분, 진짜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올인이라 그러잖아요. 올인. 모든 걸 다 바쳐서 하는 전심전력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또 착각하고 있는 게 전심전력이라고 하면 뭐 큰 힘을 들이거나 눈을 둥그렇게 뜨거나 뭐 이렇게 집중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런 게 항상 마음을 거기다 갖다 턱하니 붙여놓고 사수비수해야 돼요. 지키는 둥 마는 둥 하면서도 마음은 늘 거기 가 있어야 되는 걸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묘리예요. 이걸 모르고 염불하시는 분은 또 너무 집중해서 뭔가를 하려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마장이 생겨요. 잘못돼요. 또 뭐 혈기가 탁 올라 상기병에 걸린다든가 또 여러 가지 말 못할 만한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이 생겨요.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사수비수, 지키는 둥 마는 둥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게, 제가 늘 얘기했죠. 저한테 장난감이 한국 사람이 개발해가지고 미국에서 아주 대박을 친 그런 장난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헤드셋을 쓰면 뇌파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서 뇌파를 딱 보내면 그 3m 앞에 놓인 그 기계 이렇게 통 속에, 플라스틱 통 속에 탁구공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뇌파를 쫙 세게 쏘면 이게 팬이 돌아가가지고 쫙 올립니다. 이거를. 이 탁구공을 쫙 올려요. 근데 탁구공을 올리는 거는 쉽지만 탁구공을 중간에 가서 딱 멈추게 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이거는 힘을 딱 빼버리면 뚝 떨어져 버리고, 힘을 쫙 주면 쫙 위에 올라가 붙으면 허당이, 요 가운데 금이 있는데 라인이 있는데 그 라인에 딱 멈춰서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집중을 너무 해도 안 되고 너무 집중을 풀어도 안 돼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그 양궁 선수들이 그런 걸 많이 연습했대요. 바로 양궁 쏠 때도 너무 집중하면 또 안 되고 너무 집중을 풀어도 안 됩니다. 그 집중하는 듯 마는 듯 하다 때 딱 쏘면 텐에 탁탁 맞는다 그래요.
그런 것이 바로 이게 바로 중도를 그러잖아요. 부처님이 중도를 지켜라. 그런 말 많이 있죠. 어떤 수행자가 너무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막 상기병이 걸리고 너무 힘들어하니까 부처님이 그랬죠. 너 기타 줄을 아느냐? 기타 치는 통기타 알지? 통기타 줄을 너무 팽팽하게 하면 어떻게 되냐? 끊어지거나 소리가 엇박자가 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적당히, 딱 적당하게 조여야 됩니다. 이게 바로 중도다. 너무 느슨하게 하면 소리가 안 나고 너무 세게 하면 끊어진다. 적당하게. 바로 그건 그게 바로 중도를 걸으라는 말이 바로 그런 뜻이다. 그렇게 집중해가지고 해라. 그러면 왜 안 되겠느냐? 그래가지고 그 부처님 말씀을 듣고서 그 사람도 깨달음을 얻은 겁니다. 이렇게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지 뭐 어떤 공부를 해가지고 어느 단계에 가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정말 부처님처럼 깨달음을 얻으라고 아주 전심을 다하셔서 평생 동안 45년 동안, 무려 45년 동안이나 사람들을 교화하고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하신 말씀들은 다 깨달음을 돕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전부 다 하신 말씀을 다 보면. 근데 염불하시는 분들이 공부를 안 하고 염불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많은 지식도 갖고 있어야지만, 지금 창의력이라는 거 세계적으로 멘사나 뭐 이런 대단한 그 학자들이 결론을 내린 게 뭐냐? 창의력도 진공 상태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0년 정도, 10,000시간 정도 거기서 공부 지식도 많이 쌓고 관심을 갖고 있어야지만 창의력이 나온다는 것이죠. 안 그렇습니까? 자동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자동차 디자인을 멋지게 할 수 있나요? 안 되지. 자동차는 어떤 스타일로, 어떤 엔진을 어떻게 얹어야 되고 뭐 이런 걸 알아야지만 거기에 맞춰서 디자인도 멋지게 할 수 있는 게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0,000시간의 법칙, 10년의 법칙이라는 게 나온 거죠. 이런 지적인 것도 많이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